안녕하세요. 허상밥상입니다. 오늘은 봄 쪽파 준비했습니다. 쪽파전, 파전 만들기 맛깔나게 해보겠습니다. 파는 제가 정리해서 씻은 무게가 두 줌 정도 삼백 그램 됩니다. 양파 사분의 일 개, 당근 약간 채를 썰어서 고명으로 넣고 해물 파전 맛있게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파전 반죽을 하실 때 더 단맛이 있고 쫀득쫀득하고 시원한 맛을 하기 위해서 제가 무 한 조각을 준비를 합니다. 작은 크기로 썰어서 넣어주시고 잘 갈리도록 물 한 두 큰술만 넣어주세요. 이렇게 해서 제가 아주 곱게 갈아주겠습니다. 파전에 물 대신 이렇게 무를 갈아서 넣어주시면 소화도 잘 되고 기름기 있는 거 드실 때 느끼하지도 않고 단맛도 있고 아주 좋습니다. 파전에 들어가는 고명을 준비를 했습니다. 양파채, 당근채, 오징어 한 마리에 채를 썰었습니다. 이거는 손질새우, 깐새우 열 마리 준비를 했습니다. 원 보리새우 두 큰술 넣고 제가 맛있게 한번 반죽을 해보겠습니다. 보리새우가 들어가면 훨씬 고소한 맛이 있습니다. 반죽을 준비를 합니다. 튀김가루 세 큰술 넣어주세요. 부침가루 세 큰술 넣어주세요. 이렇게 일 대일로 넣어주시는데 여기에 더 바삭한 맛을 내기 위해서는 튀김가루 한 큰술을 더 넣어주세요. 수북수북 넣어주세요. 여기에 무 갈은 물을 넣어주세요. 부족한 물은 다시 삼분의 일 컵 정도 넣어주시고 반죽을 해주세요. 반죽을 최대한 묽게 해주시면 돼요. 물은 조절하시면서 묽게 해주세요. 여기 계란 하나 톡 깨서 넣어줍니다. 튀김가루와 부침가루에는 약간의 간이 있어요. 그래도 고명이 들어가니까 소금 한 꼬집만 넣어주세요. 그래서 묽게 풀어줍니다. 물을 조절을 하시면서 물은 그 식성대로 묽게 이렇게 조절을 하시면 됩니다. 썰어 놓은 반죽을 다 넣어주세요. 보리새우도 넣어줍니다. 쪽파를 되도록이면 팬에 딱 이렇게 맞는 길이로 잘라주세요. 자르시지 말고 고명에 같이 넣어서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넣어주시고 반죽을 해주세요. 반죽물 따로따로 이렇게 붓는 것보다 이렇게 하니까 훨씬 쉽고 빠르게 돼요. 봄 꽃샘추위에 을씨년스럽게 약간 춥고 비도 오고 눈발도 날리고 이럴 때 파전 준비하셔서 맛있게 한번 준비하시면 됩니다. 파전을 하시는데요. 대부분의 파전 하실 때는 반죽을 이쪽으로 놓고 그냥 부칠 양을 여기다 묻혀주세요.
그래야지 끈끈해서 잘 이렇게 고명도 잘 묻습니다. 반죽을 이렇게 준비해서 시작하시면 훨씬 편하답니다. 팬에 열이 오르면 식용유는 좀 넉넉하게 하세요. 전에 식용유가 너무 조금이면 맛이 없잖아요. 준비한 파를 넣어줍니다. 파 길이는 여기 팬에 맞게 딱 맞게 잘라주시면 돼요. 반죽물을 여기다 조금 위에다가 넣어주세요. 반죽한 고명을 올려줍니다. 불은 센 불, 중불에서 조절하시면서 부침을 해주시면 돼요. 파전을 길게 하시려면 손으로 펼쳐서 이렇게 넣어주셔야 돼요. 이렇게 뒤집으셔서 해물만 익으면 되거든요. 이렇게 노릇하게 앞뒤로 파전 만들기 해주시면 됩니다. 파전이 완성이 됐는데요. 제가 예쁘게 세팅을 해보겠습니다. 쪽파는 열에 들어가면 단맛이 있잖아요. 이게 소화 잘 되라고 반죽하실 때 무 한 조각 갈아서 대용으로 이렇게 넣어주시고 부족한 건 물로 채워서 반죽해 주시면 좋습니다. 쪽파는 파 종류는 피를 맑게 해준다고 하니까 해물 넣고 다른 거보다도 해물 넣으면 참 맛이 있더라고요. 허상밥상 다녀가실 때는 좋아요, 구독, 알람 꼭 부탁드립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하시고 건강하세요. 파전을 잘라서 드셔도 되고 찌 이렇게 크게 해서 드셔도 됩니다. 초간장에 찍어서 드셔도 되고 달래장 양념해서 드셔도 됩니다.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겉은 바삭하고 속은 쫀득쫀득하고 아주 맛이 좋습니다. 봄 쪽파로 맛있게 한번 파전 만들기 해보세요.